안녕하세요. 검망이입니다. 이 제가 오늘 또 비밀 공간을 발견했는데 지금 동생 들어간 거 보이죠? 움직여, 움직여. 여기 지금 여기 아, 잠깐만요. 이거 좀 해야 되거든요. 아, 이게 좀 어려워요, 여기서. 살짝 애매해. 오, 오. 네, 됐죠? 보이죠, 이거? 자, 이거, 이거, 여기서, 여기서. 잠깐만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안 되지?
자, 여기가 끝인 것 같거든요, 이 정도. 여기, 요 정도에서 한번 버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자, 오늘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